안녕하세요. 바람입니다. 문제풀이로 가볍게 익히는 파이썬 기초 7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복리계산으로 조금 어려운 건 아닌데 좀 재밌는 문제를 한번 풀어봤고요. 오늘 다시 조금 쉽게 변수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코드의 실행 결과는, 자, 여기서 파이썬 기초문법 변수를 보겠습니다. 넘버라고 하는 하나의 변수를 선언을 하고요. 거기에다가 이퀄 표시를 한 다음에 어떤 값을 집어넣어주게 되면 오른쪽에 있는 값이 왼쪽에 있는 변수에 담기게 됩니다. 그래서 변수는 컴퓨터상에 있는 어떤 저장 공간의 주소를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어떤 구체적으로는 이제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노트북 혹은 PC가 있으면 거기에 램이 꽂혀 있겠죠. 램이 꽂혀 있을 거고 그 램은 일정한 크기를 가지고 있죠. 뭐 작은 건 뭐 1기가, 2기가짜리도 있을 거고 큰 거는 뭐 8기가, 16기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커다란 공간 안에 어딘가에 우리가 원하는 값을 저장해 놓고 사용을 한다는 얘기예요. 변수는 이 램이라는 커다란 공간 안에 어떤 한 곳에 주소 번지에다가 넘버라는 이름을 주는 겁니다. 이름을 주고 거기에다가 100이라는 값을 저장을 해둡니다. 그리고 얘를 불러와서 보여주거나 혹은 그 안에 있는 값을 고쳐 쓰거나 이런 것들이 가능하게 되는 그 공간인 거죠. 자, 변수를 선언을 하고 그 변수에다 어떤 값을 집어넣습니다. 파이썬 같은 경우는 C 언어나 다른 자바처럼 이 변수의 타입을 선언을 할 필요가 없어요. 또 C 언어나 자바 같은 경우만 해도 얘가 정수를 담을 수 있는 변수냐 아니면 실수를 담을 수 있는 변수냐, 그것도 아니면은 또 다른 종류의 문자를 혹은 문자열을 혹은 배열을 담을 수 있는 변수냐, 거기에 따라서 이 변수 앞쪽에다가 이 변수의 특징을 나타내주는 뭔가를 더 덧붙여 써야 됐어요. 그런데 파이썬에서는 그런 게 아무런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변수 이름 넣어주고요. 변수 이름 써주고요. 변수에다 값을 집어넣어주면은 이 값이 들어가서 이 넘버라는 변수가 만들어지고 이 100이라는 값이 들어가는 순간 얘가 정수 타입인지 실수 타입인지 문자 열인지 리스트인지 뭔지 그때 만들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얘를 동적 변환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때그때 이름은 넘버라고 만들어 놨는데 그 안에 들어가는 값에 따라서 이 변수 타입이 무엇인지 그때 결정이 된다는 얘기예요. 처음에 변수를 만들 때 결정이 되는 게 아니라 값을 집어넣을 때 그때 결정이 되기 때문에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자, print number 해주면은요, 100이라는 값을 이제 출력을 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변수에다가 값을 집어넣어주고 이 변수의 이름을 출력을 하게 되면 그 변수 넘버라는 이 별명을 가지고 있는 기억 공간, 그 저장소 안에 있는 저장되어 있는 그 값, 100이라는 값을 화면에 출력을 해줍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원하는 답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래 코드 순서를 고쳐서 결과가 정상적으로 나오게 만들어 보세요. 자, 365라는 값을 화면에 출력을 시키고 싶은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문제가 좀 이상하긴 한데 이렇게 세 줄이 있는 거예요. print A 그리고 샵 365를 출력하는 프로그램 A는 365 이렇게 딱 돼 있는데 이때 요 세 줄을 코드 순서를 바꿔서 최종적인 결과값이 365가 나오게 해줘라 라는 얘기죠. 이대로 출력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대로 출력하면 현재 있는 이 상태 그대로 출력을 하게 되면 에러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한번 보죠. 왜 에러가 발생을 했느냐? 여기서 지금 에러가 발생을 했죠. print A. 왜 에러가 발생을 했죠? Name A is not defined. A가 defined, 결정되지 않았대요. 자, 여기 명령은 뭐예요? A를 출력해라, A를 화면에 보여줘라 라는 건데 이 위쪽에 A라는 이 변수를 썼으면 이 변수에 대해서 뭔가 변수가 뭔지를 결정해 줄 수 있는 그런 단서가 있어야 되는데 위에 아무것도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A를 출력해라 그랬는데 얘는 A가 뭔데? 그리고 이제 에러를 토해내는 거죠. 자, 그래서 print라는 요 문장을, 아이고, print라는 이 문장을 복사를 해서 맨 아래쪽으로 a equal 365라는 걸 만든 다음에 변수에다가 365라는 값을 집어넣은 다음에 그 다음에 a를 출력을 하게 되면 얘는 아무런 문제가 없이 365를 화면에 출력을 하게 됩니다. 자, 세 번째, 세 가지 코드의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income에다가 100을 넣어줬죠. cost에다가 20을 넣어줬죠. 자, 얘는 변수죠. 변수에다 20 넣어준 거고요. 두 번째 cost라는 변수에다가 20을 넣어준 거고요. equal이라는 것은 수학과 파이썬은 좀 다르다 그랬죠. 수학은 오른쪽 왼쪽이 같은 걸 표시할 때 equal을 쓰는데 프로그램에서 equal은 얘는 명령이에요. 명령. operand라고 얘기하는데 얘는 연산자예요. 더하기 빼기하고 같은 연산자인데 무슨 연산자냐 그러면 오른쪽에 있는 값을 왼쪽에 있는 공간에 집어 넣어라 라는 그런 연산자가 됩니다. 그래서 income이라는 변수 안에 100을 넣어라 라는 명령이고요. cost라는 변수 안에 20이라는 값을 넣어라 라는 명령이죠. 그 다음에 print 화면에 출력해라. 뭘? profit 얘를 화면에 출력을 해라. 자, profit을 출력하라 그랬어요. 이 profit이 위에 있나요? 없나요?
위에 없죠. 위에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에러가 발생할 겁니다. 여기서. 그렇죠. 여기서 에러가 발생을 하죠. Profit이 is not defined. 결정되지 않았대요. 없으니까 당연히 에러가 날 수밖에 없죠. 얘는 에러가 날 거고요. 자, 에러가 나는 부분은 우선 제가 좀 이렇게 주석으로 처리를 해 놓겠습니다. 아, 두 번째, income에다가 다 주석 처리를 해 놓을까요? 이렇게 income에다가 100을 넣었다. cost에다가 20을 넣었다. cost 빼기 income 이렇게 좀 어떻게 되죠? 20 빼기 income이니까 얘는 80이라는 값이 나오겠네요. 아, 아니죠, 아니죠. 20 빼기 100이니까 마이너스 80이라는 값이 나오겠네요. 얘는 마이너스 80. 자, 다시 income 100, cost 20, 그 다음에 income에서 cost를 빼주면 100에서 20을 뺐으니까 얘는 80이 되겠네요. 마이너스 80, 80 이렇게 화면에 출력이 될 겁니다. 마이너스 80, 80 이렇게 나왔죠. 자, 아무 문제 없이 잘 됐습니다. 다음 코드의 실행 결과는 revenue 100, cost 30, profit은 revenue에서 cost를 뺀다. 100에서 30을 뺀 걸 profit에 넣어라. 그럼 얘는 70이 되겠네요. 70을 화면에 보여줘라 이거죠. 그러면 70이 화면에 나올 겁니다. 변수의 사용 목적은, 자, 변수가 어떤 건지 간단히 설명을 했죠. 그냥 얘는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두세요. 값의 이름을 주기 위해서 그리고 사용한 값을 저장하기 위해서 변수를 사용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값을 저장하기 위해서 사용을 하는 거고요. 이게 변수의 가장 근본적인 사용 목적이에요. 우리가 어떤 값을 저장하고 이걸 계속 사용을 해야 되는데 사용하기 위해서 저장하는 것이 변수의 가장 주된 목적이에요. 그런데 사용하기 위해서 저장을 할 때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특징적인 값을 주는 것이 이제 어찌 보면 이제 지금 프로그램들에서 그 변수의 이름을 지을 때 우리가 갖게 되는 아주 중요한, 중요하다 그래야 되나, 어쩌면 굉장히 좀 핵심적인 그런 내용이 됐죠. 사실은 예전에 어셈블러라든지 아직도 사용하고 있는 뭐 조금 굉장히 낮은 단계의 프로그래밍 언어들, 뭐 PLC라든지 뭐 이런 데서도 이제 변수를 사용을 하는데 거기서 사용하는 변수에는 거의 이름이 우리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뭐 revenue나 cost나 profit이나 result나 이런 종류의 이름들을 쓰지 않고 그냥 A1, A2, A3, B1, B2, B3 혹은 A, B, C, D 뭐 이런 식의 어떤 변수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사용을 해서 변수의 이름이 서로 다르다는 것만 확인하면 되게 이렇게 만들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두 번째 경우가 되는 거죠. 사용할 값을 저장하고 저장된 값을 사용하기 위해서 변수를 쓰는 거죠. 값에 이름을 준다는 것은 어쩌면 이제 그 뒤에 C 언어가 나오면서부터 그때부터, 물론 그 전에도 포트란이나 이제 코볼 같은 언어들은 충분히 있었습니다만은 어셈블러에서도 역시 그 변수 이름을 쓸 수는 있었는데 생각보다 조금 그렇게 쓰는 게 쉽지는 않았었어요. <laughs> 자, 어쨌거나 변수의 사용 목적은 사용하고자 하는 값을 저장하기 위해서, 저장된 값을 사용하기 위해서 변수를 쓰고, 값의 이름을 주기 위해서 값의 특징적인 이름을 줘서 잘 사용할 수 있도록, 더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변수를 쓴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해 두면 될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